아, 두 번째다. 아우, 나 이제 고립됐어. 알랑가 몰라, 헤이. 따돌려주고. 쓱, 응, 독관사 드린다. 무시해. 이건 같이 등교를 했던 나, 때의 기억? 응, 같이 한 등교가 지금. 어, 현정이다. 귀신인 줄 알아. 음, 일단 같이 가자고. 같이 가자. 오케이, 됐다. 여기 아닌데. 여기 하는 거야? 야, 가자. 어우, 야. 으, 그 이상. 다행이다. 도, 도대체 뭐야? 어디서 저런 게 있는 거야? 아, 잠깐만. 충전, 충전, 충전? 충전. 됐다. 아, 야, 두, 저기. 말도 안 돼. 너 정말 웃긴다. 어쩐지 친하지 않은. 나랑 같이 다닌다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하는데. 오해야. 그런 말이 어딨어. 놀고 있네. 현정아, 앞으로 나 혼자 다닐 거야. 적어도 너랑 다니는 것보다 덜 위험하겠지. 너나 그런 기분은 될 줄. 잠깐, 아, 야, 너 왜 이렇게 라이터.
아, 이거? 음, 이렇게. 다음에, 아니다. 다음에 온다.